어떻게 깔깔고 웃어요?
아, 어디
웃어요? 웃어요?
야, 이거 몇 살이야? 이거 88 맞냐고.
누르사.
건배짠.
그 용달블루 아니야?
용달블루네?
맞아. 오늘 브리핑 해주세요.
뭘 브리핑해?
브리핑 해줘 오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야, 경배야, 나 저거 봤는데 명대사 뭐냐?
어? 왜?
명대사
명대사 보고 지금 자지러졌어.
나 그래서 오늘 찍으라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명대사
뭐지? 명대사 뭐지?
좀 용기 내서 했거든? 아 잠깐만 클로즈업 잡아? 오늘 뭐해?
네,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첫 번째 포도를 찍으러 가고요. 두 번째 고기를 구우러 가고요. 그리고 먹는 건 제 담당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고요. 네 번째 다 같이 도란도란 얘기를 하면 끝입니다.
안 좋은 소식이 있어.
뭐?
그 뒤에 두물머리 간 내용 영상이 날라갔어.
왜?
두물머리가 뭐지?
그거 핫도그 먹으러 갔잖아.
왜 날라갔어?
거기 영상 날라가서 없어.
왜?
왜? 니가 지웠어?
그래서 다음 편이 마지막이야.
우리 교회 어딘지 다 나와.
우리 교회 어딘지 나오면 안 되지.
좀 보고 그냥 예쁜 걸로 똑같아요 글씨는. 그냥 보고 나무.
와 대박.
고생했는데 소소한 걸로 줘서 미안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더 좋은 걸 줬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뭐예요? 뭐 다른 애 그림에 비교. 이거
나도 감사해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요.
저희 몇 시에 출발해요? 목사님 같이 출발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약간 그것도 나 생각했어. 부서별
근데 몇 컷을 찍어?
제한 없을 거야.
우리 은성이 지금 집중해야 되니까 건들지 마.
근데 인이어 앨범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거랑
지금 거의 다 마감했어. 보여요 여기? 인이어처럼 이렇게 끼는 거야 위로 이렇게.
아니
근데 예쁘다.
이건 막 쓰는 거라서 하나 더 있어요.
그거 뭔데? 그건 영케이?
도훈이 거, 도훈이 거.
이거는 뭔데?
야, 개여접한데.
성진 거.
왜 성진이 거 샀어? 원필이랑
아니 이거 뭐야?
없었어.
근데 이거 누가 오신?
이거 탈착이야? 탈착이야?
네, 네.
빼야 돼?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왜 빼?
일단 개인 사진 찍고.
네, 개인 사진 찍어야 돼.
다 같이 찍고 파트별로 찍고 나는 파트별도 한 번 더 혼자 찍지 뭐.
그러네. 회장이 파트가 없네. 그 내년 회장이랑 안 돼.
나 자신과.
근데 목사님 계시면 목사님이랑 찍으면 되는데.
아 목사님이 안 계시.
근데 빨리 하고 싶은 포즈 하나씩 정해요.
뭐하지?
경배 내가 의견 냈잖아.
네.
이렇게 이렇게.
돈 좋아요.
아 포즈별로 5장 일단 찍으시고.
좋습니다.
이거 어때요?
어디?
보여줘.
그거 우리 찍었었어 작년에. 아, 작년에
찍어도 돼.
아, 싫어.
창적인 거 하자.
싫어. 똑같은 거 싫어. 아, 똑같은 데로 가는구나. 저건 작년에 간 데랑? 내 유튜브 프사 바뀐 거 봤냐고.
못 봤다.
몇 번 말하는 거야 저걸 정말.
자랑하는 거야?
힘드네.
뭐로 바꿨길래.
힘드네 진짜.
아니, 나 좀 귀엽게 닮았.
얼마나 잘.
뭔데?
좀 닮.
이거 뭔데?
자랑을
닮았는데 뭔데? 라마가 원래 귀가
알파카.
그려준 이가.
짠.
알파카.
아니 지인한테 좀 내 것도 나도 그림 하나.
셀프 사진관.
그거 해줘. 그러니까 이거 했다가 이거 확대해서 비추다가 뿅 했는데 내가 딱 나오고. 내 얼굴 모공까지 다.
아니 너무 지하실이다. 카페 같은데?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나지.
됐다. 오.
산타 인형이 있어.
뭐야 벌써 가고 있는데?
대박.
어? 왜지? 40분부터인가?
거기 40분이야.
40분부터야?
어.
금발 찍어야 돼.
어디 들어가서 찍는 거야?
여기서 찍는 거야.
빛이 왜 없어?
이거 해야 될걸?
어떻게 하는 걸로? 오, 헐 신기해.
야, 벌써 2분이 날라간 거야?
셀프 스튜디오 진짜 신기하다.
테스트 한번 해보자.
봐봐.
지금부터 시작이야?
네. 40분부터 시작이었어요.
와 신기하다. 바로 나오네.
야, 여기
잘 나오는데 사진?
일단 깔깔깔 웃는 거 먼저 찍어야 될 것 같아.
컬러 매치는?
일단 한번 찍자.
여기 아래 봐야 돼요. 여기 화면 보면 안 되고 아래 봐야 돼요. 하나, 둘, 셋. 어떻게 깔깔 웃어요?
아, 어떻게
이거 안 찍까요?
어떻게 앉아?
<laughs> 내가 앉는다.
의자.
아니 그저께까지 다 못 앉을 것 같아.
누나 가운데로 가라.
가족 사진가?
웃어요? 웃어요? 무표정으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우리 앞으로 갈게.
우리 초 3명 앞에 갈게.
나도 초록인데.
어? 너 초록이야?
응.
헐.
우리 근데 그거 해보면 안 돼? 그 일자로 서가지고. 아 근데 이거 이런 것도 좋아. 너무 귀여워.
근데 나름 색깔 좀 배치해야 될까요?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좀 숨겨라요.
어떻게 생겨?
카메라 봐야 돼요. 카메라.
야 벌써 10분 지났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숙여. 그러면 몇 분씩 찍을 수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1분 30초.
1분 30초.
야 이거 몇 살이야? 이거 88 맞냐고.
하나, 둘, 셋.
얼박스. 얼굴 다 올려, 얼굴 올려, 얼굴 이렇게.
언니가.
머리 다 감았지?
응. 하나, 둘, 셋. 머리 이렇게 쌓는 거 같아요?
어떻게?
일자.
나 그거 아까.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여기 아래 내려갈게.
오케이 해보자.
두 줄이야, 두 줄.
두 줄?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렇게 어렵게 안 싸워도 돼. 두 줄인데?
두 줄로 사, 두 줄로 사.
일단 싸워보자. 하나, 둘, 셋.
개인 사진 찍은 사람 지금 남은 거 찍으세요. 개인 사진.
내가 찍을게.
어.
너 찍어.
경배야 좀 더 찍어라.
막 찍는데?
몇 번 찍어서
이제 넘겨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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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해봐봐.
어떻게 하는 건데? 셀렉트 룸으로.
재밌네.
셀렉트 룸 이거 어떻게 가져가?
오빠 경배 오빠 얼굴 너무 웃겨가지고.
뭐?
이거 얼굴 공격한다.
난 이거 할래.
그럼 우리 단체를 다 골라보자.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나도 좋아.
경배만 괜찮으면.
우리 거기 애청 그거.
그거 괜찮아요?
그럼 하자.
그럼 한 명씩 개인으로 선택하세요.
그럴 것 같아.
오빠 놀려도 돼? 경배 오빠?
안 돼.
알았어. 어? 아 잠깐만.
왜?
갑자기 생각해 우리 얼굴 싸운 것도 너무 귀여웠는데.
지워. 그 인쇄 목록에서.
아니야.
지워.
아니야, 난 행복해.
인석 찬.
거기 있어.
아 근데 너무 평범해.
고뇌하는 리차.
어떤 걸로 하지?
비중 늘려도 된다 했으니까.
저 파일은 어디? 저기.
시간 얼마나 먼저 안 나와?
돈을 더 보내서 급해졌다. 아직도 골라?
우리 이거 업로드도 해야 돼. 취소하고 나가야 돼.
여기 사진 잘 나오네. 사진 재밌네요.
재밌다.
괜찮네요 사진.
너무 재밌다. 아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아니야 더 있었으면 이렇게 못 골랐을 진짜?
근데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왜?
아닌가?
친구들이랑 안 해봤어?
아 몰라. 셀프 스튜디오는 처음인 거 처음 아닌가?
뭐야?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기억을 잃은 기억하지 마.
잃은 기억인가 보지.
이게 더 낫지 않아?
정산하고 있는데
너무 추워서 어쩔 수가 없었어.
철없이 문 열어주세요.
<laughs> 너무 추워서 어쩔 수가 없었어.
명선이 형 얘기 들었냐고.
들었어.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캠핑장으로 갑시다.
배고파.
아니야 교회 가는
캠핑장 아니야 교회 가.
유튜브 세상에선 캠핑장이에요.
뭐가 좋을까? 캠핑장으로 고!
고!
그러니까.
근데
아, 다 내려.
1번 표청 오빠 내리고 2번 유진이 내리고 3번 지금 예지 언니 내리고.
너만 내면 되는 거지?
안녕, 다음은 나다.
4명 남.